동인동 더샵 동성로 센트리엘 아파트. 위치는 대구광역시 중구 공평동 오십팔 다시 일 번지 포스코에서 건설했습니다. 지하 삼 층, 지상 오 층에서 최고층 사십구 층까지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삼백구십이 세대입니다. 총 주차대수 오백이십오 대, 세대당 일 점 삼 대이고 엘리베이터는 각 동당 세 대씩 비치되어 있습니다. 삼십사 평형 저층을 기준으로 오억 팔천사백에서 육억 사천구백까지 잡혀져 있습니다. 옵션 근 팔천에서 일억이 지원됩니다. 붙박이장 무상 제공, 손세탁볼 하부장, 파우더형 드레스룸, 윈도우 필름 무상 제공되고 있습니다. 페이백 오천만 원까지 진행하고 있으며 오억 초반대에서 육억 중반대까지 페이백 오천을 고려했을 때 오억 중반대에서 육억 초반대까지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. 포스코 더샵 동성로 센트리엘 동쪽으로는 이이팔 기념중앙공원 뷰가 보이고 서쪽으로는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이 있습니다. 시립중앙도서관도 도보거리 내에 있습니다. 동성로 초중심에 위치한 단지 앞 스파트 랜드마크 위치해 있습니다. 사업지 인근으로 공원이 위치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분양 문의는 복부인에게 전화주세요. 공일공 삼이칠팔 육오공공. 선착순으로 로얄층 소개해 드립니다. 초등학교, 대구초등학교, 대구제일중학교, 사대부고, 동성로 상권 내 교육시설 밀집지역입니다. 어학원, 입시학원이 다수 포진되어 있습니다. 전화주세요.